윤 대통령은 서문시장도 방문했습니다. 서문시장 방문 역시 지난 4월 대통령 당선 이후 두 번째인데요. 최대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에서조차 지지율 하락세를 보이는 만큼 민생을 챙기는 모습을 보이면서 보수층을 결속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윤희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4월 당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지역 민심 청취를 위해 서문시장을 방문했습니다. 그로부터 넉 달 만에 다시 서문시장을 찾았습니다. 지난 대선 때 70%가 넘는 압도적인 지지율을 얻은 대구 경북. 하지만 최근 대구 경북에서마저 국정 지지율이 50% 아래로 떨어지며 부정평가가 더 높은 역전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 때문에 추석을 앞두고 민생 동향을 살피면서 보수층을 결속하는 일석이조 효과를 노렸다는 분석입니다. 시민과 상인들을 만난 윤 대통령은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추석 물가 안정을 약속하면서 민심을 최우선으로 강조했습니다.
민심이 흐르는 이 전통시장이라는 곳을 자주 찾아오면 제가 민심과 유리되지 않고 국정을 운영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민들은 윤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너무 이르다며 아쉬움을 나타내면서 침체된 경제 활성화에 계속 힘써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대통령 임기가 5년이잖아요. 이제 100일 됐으니까 잘 해 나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의지대로. 물론 정치 쪽에서는 정치 신인이니까 어려움이 있겠지만.
물가가 자꾸 올라가니까 경제가 너무 힘드니까 좀 활성화되게 좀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대통령께서.
취임 100일 만에 지지율이 반토막으로 급감한 윤석열 대통령. 초심을 강조한 민심 행보가 지지율 회복의 발판이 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윤희정입니다.